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캘리포니아 레몬법과 대형 상해 전문 변호사 최미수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2025년도 first quarter를 맞이하면서 first quarter에서 본 거를 얘기를 같이 나누겠습니다. 2024년도하고 비슷한 형상으로 2025년도에 first quarter를 마무리를 했어요. 그게 무슨 내용이냐면은 first quarter, first January, February, March, 1월달, 2월달, 3월달에도 똑같이 포드 차의 문제가 많아서 recall가 많이 나온 결과였습니다. 그리고 따라서 특별하게 우리 한국 분들이 좋아하는 메르세데스 벤츠는 statistically는 2024년도하고 똑같았어도 한국 분들이 워낙에 좋아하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우리 사무실에서는 메르세데스 케이스를 많이 받았습니다. First quarter에서 2025년도에서 제일 많이 받았던 차 inquiry 그리고 레몬 반납이 바로 메르세데스였습니다. 메르세데스를 얘기를 할 때는 모델이 70개가 넘어요. 그래서 브랜드 이미지를 볼 때는 우리 GLA, GLB, GLC서부터 세단, 그 다음에 SUV, 전기차 모든 종류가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고 사는 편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메르세데스의 소프트웨어 이슈들이 많이 발견되고 거기에 문제가 따라서 있어서 first quarter에는 메르세데스의 uptick, 높은 반납을 받기 바랬습니다. 여러분도 똑같이 메르세데스를 타고 있다. 2020년, 2021년, 2022년, 2023년, 2024년, 2025년도 다 반납 아니면은 차의 보상이 따라서 나올 수 있는 케이스입니다. 여러분도 메르세데스를 탔는데 문제가 있었다. 수리 기록을 가지고 있다 하면은 꼭 여러분도 보상을 받기 바랍니다. 오늘도 캘리포니아 레몬법과 대형상해 전문 변호사 최미수 변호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